저,
나이스.
나온다. 대각.
수다포.
그니까, 아, 겁나 길게 나오네.
홀대. 수다 보시면. 라플드. 수다포, 수다포. 잠깐만. 홀드, 홀드, 홀드.
왼쪽 빠졌어, 빠졌어.
근데 잡았잖아.
바로 빼, 바로 빼.
오른쪽.
내가 없다.
나이스.
네, 진짜 죄송합니다.
압록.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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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왼벽.
아, 왼벽. 아, 잠들다 필.
삼파. 아,
아, 필 둘. 아,
아, 실각.
그 성현이랑 잠들다 필이에요, 건강한.
나이스.
그 흑사, 흑룡 필. 저 건강한. 제 필. 나이스. 하나, 음, 봤어.
뒤 조심.
나이스.
와, 소름 돋았어.
아, 제 성분리 필에 피 육십이. 얘네 둘 다 피 육십. 나이스. 얘 피 육십.
나이스. 쟤 망나니 어딨어?
대각, 대각. 피 오십.
알갈, 알갈. 아빠 자리.
아니, 이거 실화야, 뭐야, 이거. 어.
나이스. 매박.
짤.
아, 매박에 압록에 쇼스나. 아, 피곤해.
야포.
대학포.
아, 이님.
나이스.
내 차례인가, 전설의 폭탄. 설대필이지, 뭐. 달걀의 미니. 절대 아무도 없음. 원표! 패스해줄, 슈가, 슈, 슈, 슈뚜님.
<laughs> 죄송해요. 팔컨 사이. 팔컨 사이 피오십. 피오십, 아니, 스나예요. 아.
야, 이렇게. 야, 야, 사건 비켜, 비켜! 음, 알가.
사오, 숏, 숏.
야, 뒤에, 야, 머리, 머리. 저, 저.
사오도.
나이스.
제가.
정면짤. 왼벽, 왼벽, 왼벽. 와. <laughs> 대포 길게.
시작 안 가.
머리 하나 더.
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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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백원.
삼 대 삼.
쇼,
슛업짤, 슛업짤, 슛업짤.
나이스.
로들, 로들, 로들.
슛업짤, 슛업짤, 슛업짤.
나이스. 슛업, 슛업.
슛업, 슛업, 슛업. 왼벽.
왼벽, 왼벽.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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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벽.
너 죽었어, 이.
아야, 근데, 아이, 이런데.
나이스.
슛녹이스 나이스. 아, 밑에까지 있다.
아야, 아, 현록 미안해.
나이스.
슛들, 슛들, 슛들. 왼, 오른쪽 밑에랑 왼쪽 위. 오른쪽 밑에랑 왼쪽 위.
누구한테 때렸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나이스. 왼쪽 위였다네.
피 사십 달았어요. 그럼 피 삼십 정도.
이번에 설대폭이다.
아까 이렇게 올라가면 좋잖아. 아까도 이렇게.
나왔다. 롱길 하나? 이거 홀 조심. 어, 홀, 홀, 슛업!
아, 쇼다. 머리대.
아이고, 슛업에,
라스트 쇼다, 라스트 쇼다. 왼벽, 왼벽, 왼벽. 라스트 왼벽.
대각으로. 나이스.
나이스.
그,
아,
우와. 뭐야, 에이스 왜 이렇게 빨라. 나이스.
온다.
슛업.
들어와. 나이스.
피 없거든요?
사십오 초에, 사십오 초에. 하나, 둘,
어, 슛업, 슛업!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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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패스.
패스, 패스, 개피, 패스! 나이스.
나이스.
쇼다.
슛업, 버닝.
홀로. 패스.
패스 하나, 다시 롱길. 슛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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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업. 나이스, 슛업 짤.
어.
슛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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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업 짤. 슛업, 슛업, 슛업 짤.
아, 나 알씨, 나.
<laughs> 설테크.
얘가 천천히, 얘네, 일라 얘네 들어올 때까지.
나이스.
총알 소리 자 가까이 들리는데?
나이스 다운.
녹디. 반샷. 나이스. 반샷, 반샷.
나이스. 하나의 매박. 하나의 매박. 나이스. 아, 대박 사건. 나 다시 한 번. 나이스.
이거 같이 성권 제방. 쇼, 선명.
아, 삼컨. 아, 안 맞는다.
알가, 저 알가, 저 알가리야.
폭탄 사 대.
쇼, 두 대.
쇼피 사십팔.
피, 십, 피.
잠, 잠만. 반샷, 피오. 삼컨 피오.
사우도, 사우도 있어요, 사우도.
쇼 왼쪽, 쇼 왼쪽.
아, 아, 삼 밀리미터 판지, 쇼다.
그 라플 빼고 다 높인데?
아. 쇼 나오는 곳이, 쇼 나오는 곳이. 쇼. 어, 와, 이걸, 이거를?
쇼단디, 쇼단디, 이제 벌 쇼단디 있어. 오빠, 아, 나,
나이스.
나이스.
일어나.
아!
아비.
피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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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쇼다.
오른쪽, 오른쪽! 일 문, 일 문, 일 문.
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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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만.
Fire in the hole.
쇼답, 쇼답 하지.
Shut up! Shut up!
아, 쇼답!
가, 에, 쇼도픈, 우리 쇼도픈, 얘네.
화덕짜리인데?
바닥자리 조심, 그러면.
설대, 설대, 어!
그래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건쳐, 건쳐.
어, 어,
정면.
아이고, 구십삼. 나이스.
어디 있는지 몰라. 실각으로 빠졌는데 어디로 간지 몰라요? 홀대. 와이드 쪽.
정문클.
짜빵, 짜빵, 나이스.
나이스.
피 사십육. 나이스. 쇼스나.
초스나 잘 나와요. 이거 보고 지금 개빠라고 있는 거야? 정면클? 중간디, 중간디, 컨디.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컨디, 컨디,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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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갔다, 갔다, 머리 갔어, 머리 갔어요. 찍어 주시. 나이스. 나이스. 정면 사자. 정면 왼벽. 왼벽 짤.
쇼다포.
정면 클, 일단 정면 클.
대가. 나이스.
나이스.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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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따. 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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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 쇼, 쇼. 아, 알이 없어, 쏘리.
쇼, 피 오십, 피 오십칠, 피 오십칠. 피 오십칠. 머리, 머리, 머리.
나이스. 피 삼십.
나이스.
나이스. 또 되게 빨리 온다. 오픈.
왼벽. 쇼다봐, 쇼다봐. 나이스.
응.
패스 몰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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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라플, 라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쇼다, 쇼다.
쇼, 쇼, 쇼.
나이스.
결제.